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고 거기에 멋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준비해온 차량 공식 명칭 벤츠 뉴 cls 이오공 블루텍 사륜구동 포매틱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연료는 디젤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차량 장점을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공식 고속 연비가 십육 점 팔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이 대형, 준대형 세단인데도 굉장히 많은 고효율의 연비까지 뽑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신차 출고 당시 판매 가격이 팔천오백만 원이 넘었던 차량인데 지금은 정말 구매하실 만한 가격이 된 것 같아서 제가 상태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요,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는 좀 더 다양한 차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차량 번호 뒷 네 자리만 기억하셨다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살펴보시고 가격 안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음악과 함께 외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정말 굉장히 고급스럽고 거기에 누가 봐도 저렴해 보이지 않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해온 차량의 색상은 흰색으로 준비해 봤고요. cls 검정색도 매력이 있지만 이런 흰 색상도 충분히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해온 차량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시죠? 이천사백구십만 원. 정말 타 사이트 어딜 찾아보시더라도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전면부로 한번 설명을 이어나가 볼 텐데요. 유리 부분에 뭐 돌틈이 있다든지 유리가 깨졌다든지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고, 그 아래 본네트로 내려와서 뭐 스톤칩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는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와서 이 벤츠 상징 엠블럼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런 크롬이나 뭐 이런 부분에도 훼손이 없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헤드램프도 습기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전면부 옵션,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범퍼 하단부 쪽도 뭐 큰 특이사항 없이 전면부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측면부로 설명 이어나가 볼 텐데 확실히 교체 부위가 없었던 차량답게 휀다와 본네트 부분에 단차 및 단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범퍼와 휀다 간에도 역시나 단차 및 단색은 없고요. 그리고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 굉장히 긴 cls 바디 한번 쭉 비춰드릴 텐데요.
전체적으로 현재 광택도 굉장히 깨끗하게 나져 있고 특이점 없이 차량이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앞쪽 휠에도 제가 찝어드릴 만한 큰 휠기스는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뭐 앞도어, 뒷도어, 측면부 썬팅부까지도 뭐 제가 말씀드릴 만한 큰 특이사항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뒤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뒤 범퍼 간의 단차 및 단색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제가 찝어드릴 만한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역시 관리가 되어 있고요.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뒤쪽 타이어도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테일 램프가 굉장히 길게 빠진 게 약간 이 씨엘에스의 매력이자 특징이에요. 이렇게 길게 빠진 약간 좀 사마귀 눈처럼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뭐 후미등에도 뭐 습기 현상이라든지 깨져 있다든지 이런 특이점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후면부 전체적인 body shot 역시나 쭉 비춰드릴 건데, 어, 약간 이렇게 뚝 떨어지는 바디 라인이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역시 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유리 부분에도 유리에 뭐 돌틈이 있다든지 썬팅이 떴다든지 특별한 특이사항 전혀 없고, 트렁크 lid 뭐 이런 스포일러에도 뭐 깨져 있는 자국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도 벤츠 엠블럼 잘 부착이 되어 있고 이런 크롬들도 훼손이 있다거나 특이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옵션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요. 화질은 이따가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릴 예정이고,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사실 전동 트렁크처럼 열었는데요. 사실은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수동으로 개폐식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진짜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을 진짜 한 네 개 정도 넣어도 남을 만한 공간 충분히 잘 보여주고, 트렁크 공간 내장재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신 모습입니다. 네, 마무리 측면부 설명 한번 드려볼 텐데요. 뒷 범퍼, 휀다 간에 역시나 단차 및 단색 존재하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쭉 한번 바디를 비춰드릴 건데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광택이 잘 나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후면부 뭐 뒷도어, 앞도어 뭐 큰 문콕 훼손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반대쪽 썬팅부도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휀다 부분과 본네트 부분 단차 및 단색 없고요. 그리고 휀다 부분, 범퍼 부분도 단차 및 단색 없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앞쪽 휠에도 제가 찝어드릴 만한 특별한 기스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천오백만 원도 채 되지 않는 벤츠 cls, 그것도 사륜구동의 차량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진짜 가격이 인색할 만큼 외관 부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광택까지 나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휠도 긁힌 게 없다 보니까 확실히 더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럼 실내는 어떠한 옵션들이 있고 어떠한 기능들이 있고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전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요 아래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도어 라이트까지 굉장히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야밤에 요거 열 때 진짜 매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한번 비춰드리면 핸들의 가죽도 큰 해짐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우측에는 뭐 핸들 리모컨, 좌측에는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준비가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핸들도 전동 핸들이라 그래서 이렇게 핸들도 전동으로 조절이 굉장히 잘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옵션도 하나씩 콕콕 집어 드릴 건데요. 이쪽에는 이 채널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위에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카메라 아까 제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저희가 지금 차 문을 열어놓고 찍다 보니까 여기가 까만 부분이지 원래는 정상적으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화질도 굉장히 깨끗한 화질 잘 준비가 되어 있고, 벤츠 상징 아날로그 시계 준비가 되어 있고, 공조기도 뭐 까져 있다든지 이런 우드들도 해져 있다든지 특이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도록 잘 들어오고, 전후방 감지 센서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기도 참 벤츠스럽게 잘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런 버튼들도 진짜 주행거리에 어울리지 않을 만큼 굉장히 깨끗하게 버튼 까짐이나 뭐 이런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우드도 진짜 뭐 사용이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죠. 차를 좀 애지중지 아껴서 타셨나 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키도 두 개씩 있기 때문에 키를 분실하실 때도 조금 더 보조키까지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이 위쪽에 썬루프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썬루프도 뭐 일반적인 세단보다는 조금 더 큼지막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썬루프도 레일에 뭐 이물감이 있다거나 뭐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닫을 때도 진짜 잘 닫혀주고 열릴 때도 잘 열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열로 이동을 해봤고요. 현재 아까 저 뭐 시트를 쭉 당겨 놨는데도 무릎 공간이 진짜 많이 남습니다. 이게 이 좌석이 보통 앉는 정도의 좌석으로 세팅을 해 놓은 건데 뭐 진짜 공간 충분히 많이 남죠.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뒷좌석에 동승해서 타시는 분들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이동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 열도 시트에 뭐 가죽에 해짐이 까져 있다거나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사 인승으로서 안쪽에 이렇게 가림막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나름 고급스럽고 우드도 깨끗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진짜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뭐 컵홀더 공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진짜 큰 수납 공간 뭐 이렇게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 쪽, 천장 쪽도 제가 지금 앉아 있는데 뭐 생각보다 머리 높이가 그렇게 낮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런 특별한 특이사항도 없고, 천장에도 굉장히 뭐가 많이 묻어있는 차들도 있어요. 근데 천장에 묻어있으면 얘를 아예 탈거해야 돼서 수리비가 굉장히 비싼데요. 천장에 이 차량은 뭐 묻은 자국도 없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뭐 실내, 외관, 그리고 뭐 옵션까지 알려드렸는데 제가 가지고 나온 또 한 가지 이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도 한번 열어봤고요. 진짜 엔진 소리 디젤 엔진이어서 휘발유보다 크기는 하지만 중간중간에 패턴에 뭐 특이사항도 전혀 없고 엔진 소리도 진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룸도 깨끗하게 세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져가셨을 때 엔진룸에 뭐 특별한 세척 이런 것도 필요가 없으시고, 지금 현재 중요한 거는 누유도 전혀 없어요. 누유를 다 잡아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누유로 인한 스트레스도 전혀 안 받으셔도 됩니다. 엔진 소리 한번 같이 들어보시죠. 네, 이렇게 에어컨을 틀어놓고 에어컨 팬이 돌아가는데도 요 정도 소리를 들려주고 있고, 이렇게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 진짜 엔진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만큼 굉장히 정숙한 소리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충분히 시운전도 해봤는데요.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cls 찾으시는 분들 요걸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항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